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사십만 명 모였다. 윤석열 퇴진. 네, 지금 사십만 명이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네, 서울 도심에서 대규모 촛불 집회가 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 윤석열 퇴진을 외치고 있는 거죠. 저는 게 자유민주주의자인데요. 지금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가 위협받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윤석열이라는 한 사람, 이재명이라는 한 사람, 이 사람들을 위하여 정치를 하고 있는가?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대중들은 스위스처럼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생각해야 돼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그동안 촛불을 켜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에, 탄핵되고, 그리고 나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는데 과연 세상이 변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다시 국민의힘의 윤석열을 찍었는데 세상이 바뀌었습니까? 이게 지금 계속 시위, 계속 시위. 예? 육 개월밖에 안 된 대통령이 지금 이게 뭐 지지율도 이십 퍼센트대고 계속 시위입니다. 이 근본적인 시스템을 바꿔야 돼요. 다음에 또 누가 돼요? 누가. 예? 누가 돼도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국민 직접 정치 시대를 열어야 된다. 그래서 국민들이 입법도 하고, 예, 국민 입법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 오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길이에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삼십삼 년을 고민했어요. 삼십삼 년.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변할까? 어떤 좋은 정책을 내세워도 결국에는 한 사람 추종주의, 네, 한 사람을 추종하는 거예요. 추종. 사이비 종교하고 똑같아요. 사이비 종교. 사이비 종교가 한 사람을 추종하듯이 이 정치도 한 사람을 추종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폭삭 망하고 그, 그들은 그 어떤 정치인을 내세워가지고 뒤에서 계속 에, 돈, 돈잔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돈잔치. 그래서 비리에 다 연루되고 구속되고 막 이러면서 국민들은 계속하면은 탄압이다 뭐다 이러고 싸우고 있어요. 예? 진실을 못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다 몰락하는 거예요. 몰락. 예? 전두환도 몰락하고 박정희도 몰락하고 이승만도 몰락하고, 예, 윤보선도 몰락하고 최귀화도 몰락하고 노태우도 몰락하고 다 몰락하는 거예요. 다 몰락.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 나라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깨어나서 국민들이 직접 정치하는 국민 직접 정치 시대를 열어야 된다. 지금 의원 내각제 세력들이 의원 내각제 하자라고 움직이고 있는데 국민들이 빨리 외쳐야 돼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스위스 발화, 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지 않느냐. 우리도 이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하자. 이렇게 해야지. 이거 계속 윤석열 퇴진해봤자 또 똑같아요. 예, 윤석열 퇴진해서 예, 또 다른 대통령 됐어. 똑같아요. 예, 달라질 거 없습니다. 그 얼마 전에 그냥 검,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확인. 예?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고 문재인 대통령 되니까 조, 좋은 세상이 올 줄 알았더니 안 와가지고 실망해가지고 윤석열 찍었더니 육 개월, 뭐 육 개월이 뭡니까? 네. 뭐 그냥, 응? 한 달, 두 달 뭐 계속 그냥 탄핵 목소리 나오고 이랬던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정신을 차려야죠, 국민들이. 국민들이 정신 차리고 이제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로 가야 한다. 이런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